사업을 위해서 모든 거를 내려놓지만 뒤돌아보면 남는 게 없는.
한 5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벌면은 의식주에서 문제가 없잖아. 근데 왜 자산가가 못 되냐?
갑자기 재밌는 게 생각나는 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30대, 40대, 50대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 이분들이 뭔가 댓글로 30대 때 하지 않아서 후회했던 것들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어. 아니 우리가 이제 30대잖아. 이제 곧 있으면 30대 중반으로 가는데, 근데 너도 지금 벌써 사업한 지 한 10년?
음, 음.
됐지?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요즘 20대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20대 때 안에서 후회한 게 뭐가 있느냐 막 이런 질문들이 좀 있더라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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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넌 좀 어떻게 생각해?
난 사실 제일 후회하는 게 기록을 내가 생각보다 그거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게 컸던 것 같아.
음,
근데 그 기록이라는 게 뭐냐면은 난 내가 스스로 생각할 때 너무 평범한 삶을 살았다고 생각을 했어. 그냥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교 들어가서 대학 공부하고 창업하고 싶으니까 뭐 동아리 활동하고, 근데 그런 과정들 자체가 어딘가에 일기를 쓰거나 뭔가 보여주기에는 과정이지 결과물이 아니라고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이제 지금 돌이켜서 이제 보면은 사람들이 왜 저 사람을 신뢰할까? 왜 전문가라고 생각할까? 이렇게 보면은 완성된 결과물만 가지고 평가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한 10년어치의 그 기록들을 보고, 아, 이 사람이 정말 여기에 진심이구나.
음,
이 사람이 정말 이렇게 꾸준히 노력을 해왔구나. 이런 걸 가지고 판단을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블로그를 대학생 때부터 해가지고 기록을 아예 안 한 건 아닌데, 정확히 얘기하면 내 이야기는 전혀 담지 않았어.
음,
그냥 이제 사람들한테 정보성 글들만 썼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성장했던 어떤 내가 느꼈던 그런 고민들, 그런 관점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그런 거는 숨기고 싶었어.
음,
처음부터 뭔가 결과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당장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었지, 내가 고민하고 있고 뭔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해결을 했다, 이런 거를 나는 조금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런 걸 왜 숨겼을까?
음.
그런 게 결국 스토리고 사람들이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인데, 아, 너무 잘 보이려고 하는 마음이 되게 컸지 않나. 지금 핸드폰 보면은 사진도 없어. 그게 너무 후회가 돼.
그러니까 너 사진 진짜 없잖아.
난 진짜 사진이 너무 없어.
<laughs> 내가 찍어주잖아, 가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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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내가 왜 사진이 없냐면 그게 완성되지 않아서 부끄러운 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사업을 재작년에 했을 때도 잘 나갔을 때 직원도 많아지고 사무실도 점점 커졌는데 그 중간 과정이 뭔가 너무 미성숙해 보였어. 3인실 쓰고 7인실 쓰고 9인실 쓰고 이 과정이 뭔가 좀 부끄러웠던 것 같아. 그러니까 완성된 한층 다 쓰는 모습, 사람들하고 같이 사진 이제 다 찍은 거, 직원들 전체 다 나오고 그런 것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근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우리가 이제 나중에 뒤를 돌아보면 막 5년, 10년이 훅 지나가 버리잖아.
음,
근데 생각해보면 되게 길다면 긴 시간인데 기록을 안 하면 뭔가 그 과거의 어떤 나의 자취들이 되게 순식간에 사라진 듯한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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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가 말했던 것처럼 사실 회사를 키웠던 과정, 혹은 내가 힘들어도 그거를 막 극복하고 고통받으면서 막 이겨냈던 과정들도 기록으로 남기면 되게 나중에 봐도 되게 의미 있는 것들인데, 처음에 이제 아기를 낳으면 막 아기 막 기록을 다 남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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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처럼 뭔가 그러면 훨씬 더 와닿을 것 같긴 하다.
삶에 대한 태도나 자세에 대한 부분들도 좀 기록을 남기고 내 생각을 좀 더 그냥 맞든 틀리든 그냥 썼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혹시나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좀 안 좋게 평가할까봐, 혹은 좀 뭐랄까 좀 나를 다르게 생각할까봐, 생각하던 이미지랑 다르게 느낄까봐, 저 사람은 되게 솔루션을 잘 주고 저 사람은 불안해하지 않고 또박또박 잘 가는 줄 알았는데 뒤에서 보니까 완전 엉망진창이네, 이렇게 생각할까봐 그런 것들을 내가 의도적으로 좀 지웠던 것 같고, 근데 지금 와서는 제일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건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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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지금 이런 술 먹으면서 하는 이런 대화를 찍어본 적은 없지만 사실 이런 영상도 지금 너의 생각을 담는 거기 때문에 그런 기록물 중 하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그치, 그치. 어. 난 굉장히 부끄러울 거라고 생각해. 지금도 그 틀을 끼지 못했어.
<laughs> 그 다음으로 또 후회하는 건 뭐야?
어. 그 다음으로 후회하는 거, 일단은 재테크가 하나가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이거는 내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제 생각을 할 때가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내가 이제 20대로 돌아가면은 그릇을 넓히고 싶었단 말이야.
음, 음, 음,
근데 그 그릇을 넓히는 방법을 너무 좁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음,
일단 그때는 돈이 없으니까 돈을 잘 쓰는 거, 이제 덜 쓰고 어떻게 이제 내가 공부를 잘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거에 초점을 많이 맞췄는데, 돈이라는 거에 어떤 자본주의적인 생각에 대해서는 생각보단 내가 그렇게 깊게 들어가지 않았던 것 같아.
음, 음, 음,
현실적인 이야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제 너도 알고 이제 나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스타트업 같은 거에 우리는 뽕에 좀 취해 있어가지고 사업이 잘 되면 부자가 될 줄 알았잖아.
음. 맞아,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젊음을 다 바치고 20대를 다 바쳤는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금 사라졌잖아?
맞아.
나락 가신 분들이 너무 많고 막상 현금을 보면은 생각보단 별로 없다.
<laughs> 맞아.
그 고생한 거에 비해서.
음,
나도 그런 편이지만, 그랬을 때 이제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잘 되고 있냐, 돈적인 측면에서 자본주의를 잘 이해한 사람들, 그러니까 부동산 재테크한 사람들, 그리고 대기업 다니면서 남는 시간에 틈틈이 뭔가 경매를 하고 부업을 하고 재테크 공부를 끊임없이 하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게 자산 격차가 조금씩 벌어지고 내가 사업을 안정적으로 시켜놓고 그렇게 재테크에 뛰어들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생각 자체가 잘못됐던 것 같아.
음, 음, 맞아.
그냥 요즘 세상 살아가려면 그냥 이건 그냥 디폴트인 것 같아.
음.
자본주의적인 공부는 그냥 하루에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거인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요즘 인터뷰에 투자자분들도 많이 모시는 게 그런 이유도 있어서잖아.
음. 맞아, 맞아.
사실 사업을 위해서 모든 거를 내려놓지만 뒤돌아보면 남는 게 없는.
남는 게 없지.
그래서 요즘은 그런 말도 있잖아.
음, 음, 어.
사업하려고 하지 말고 투자하려고 사업해라. 이게 사실 진짜 와닿긴 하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내 주변도 뭐 매출액은 60억인데 집이 없으셔.
음, 음. 그치.
그러니까 이게 진짜 현실인 것 같아.
그거를 아마 내가 성장하는데 만약에 필요하다 이러면 사업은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해외 연수 갔다 오는 느낌이야. 근데 해외 연수에는 돈이 들어가잖아.
음, 그치.
돈을 버는 행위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거랑 조금은 비슷하다고 생각해.
음,
나를 좀 더 잘 알아가고 내가 뭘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게 되고 좀 더 이제 이것저것 해보고 싶을 땐 사업이 너무 좋긴 하지. 그 자체로 돈이 불어나진 않는다.
음.
이걸 제일 많이 최근에 깨달은 거지.
그리고 20대 때 재테크를 알았으면 이제 코인이 좀,
음. 네, 나를 말리면서 절대 빼지 마라.
코인에 몰빵하고.
코인에 몰빵하고, 아, 그때 17년도부터 했었는데, 계속 손해만 보고 그랬는데, 아, 그때 그냥 아이디 비밀번호 잃어버렸어야 되는데 아 그때 찾은 바람에.
어. <laughs> 아, 진짜? 응,
근데 내가 이거를 왜 재테크의 중요성을 최근에 더 많이 깨달았냐면 환율 때문에.
어, 어,
그러니까 그걸 모르고 그냥 이렇게 살아가면서 의식주를 소비할 때는 몰라.
어, 음,
사업을 하면서 어쨌든 현금 흐름이 한 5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벌면은 의식주에서 문제가 없잖아.
음, 음,
근데 왜 자산가가 못 되냐?
음,
결국에는 그 인플레이션의 그 비율이 생각보다 너무 높아.
음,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를 들어서 2021년에는 환율이 1230원 그 정도였던 것 같아.
음, 어,
근데 지금은 1430원 막 이러잖아. 그러니까 이론상으로 한 18%에서 20%가 올라갔는데, 그러면 사실 기축통화가 달러니까 한화 기준이 아니라 달러 기준으로 우리의 돈을 환산을 하면은 1억이 있었던 게 한 20%가 줄었다고 생각해도 똑같은 거잖아.
음,
근데 환율이 지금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좀 정세도 안 좋고 환율이 이제 한 1,500원이 되면 됐지 1,200원 이렇게 떨어지는 시대로 오지 않을 거란 말이야.
음, 음, 음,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내가 열심히 이렇게 벌었던 돈이 결국 재테크나 이런 걸 하지 않으면은 내가 사업적으로 20% 이상 수익을 내지 않았다면 난 손해를 본 거지.
음, 그치.
그게 가만히 계좌에 3년, 4년 이렇게 묶여 있었으면.
음.
그런 것들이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벌어도 그걸 투자하지 않으면 화폐 가치는 떨어지니까 계속 마이너스 수익률로 가고 있는 거잖아.
응.
알게 모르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진짜 무서운 진실이긴 하다.
그걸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
세 번째.
근데 이거 좀 뻔한 얘기인데, 아, 뻔한 얘기는 아닐 수 있다. 세 번째는 좀 다양한 사람을 내가 좀 만나지 않은 거가 조금 후회가 되는 것 같아.
너 사람들 많이 만나지 않았어?
음. 사람들을 많이 만났는데, 정확히 얘기하면 나와 접점이 있는 사람들만 많이 만났던 것 같아.
응. 아, 그러니까 같은 부류의.
같은 부류에. 또 내가 닮고 싶거나 뭔가 좀 나와랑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는 사람 정도만 내가 그 당시에 많이 만났던 것 같고, 왜냐면 나는 성공을 하고 싶었고 또 그러려면 가장 최단 경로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러려면은 이제 환경 자체를 바꿔서 나랑 관련된 사람만 만나도 시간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던 거지.
음, 음, 음.
근데 그 생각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옳다 그르다의 측면에서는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내가 지금 살짝 후회하는 건 뭐냐면은 30대가 이제 넘어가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가 생각보다 너무 어렵다.
아, 근데 나 진짜 너무 공감 간다, 그거.
어, 너무 공감되지. 그리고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더 폭이 좁아지잖아.
음, 맞아.
어떤 동호회나 뭐 취미 이런 것들이 좀 제한적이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들 폭에서 점점 점점 좁아지는 느낌이야.
음. 그리고 이제 가정이 있는 분들도 많이 있어서 더 힘들고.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조금 후회하는 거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은 내가 지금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 때 조금 새로운 영감을 얻을 수도 있었을 텐데 내 업계에 있는 사람들만 계속 만나려고 하다 보니까 나한테 피드백을 주는 사람이 생각보다 지금 없어.
음,
결국에는 그런 것들이 나는 내 성장을 조금 막는다고 생각을 해.
음,
내가 이렇게 많은 생각을 갖고 있는데 나한테 피드백을 주는 사람들이 점점점 사라지고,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내 마음은 편하지.
음,
나랑 같은 짝짝꿍 맞는 사람들만 계속 만나니까.
음,
근데 그러면은 나는 고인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성장의 발전이 없어.
근데 세상은 너무 빨리 변해가고 있고 마케팅만 하더라도 내가 블로그 했다가 유튜브 했다가 뭐 스마트 스토어도 하고 마케팅 대행하고 직접 commerce도 열고 지금 수출도 이제 알아보고 부업으로도 확장하고 되게 다양한 시도를 많이 했잖아.
음,
근데 이런 것들을 할 때 이제 점점 점점 뻔한 것들만 하게 되는 것 같아.
음,
근데 좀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은 앞으로 다가올 어떤 미래 이야기도 많이 듣고 또 이제 너처럼 좀 안정적인 어떤 사업 비즈니스 모델 구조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듣고 그러면서 내가 알고 있던 게 다 정답이 아니고 뭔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좀 생산적이고 되게 좋구나 이런 걸 느껴가면서 계속 뭔가 발전을 하게 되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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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 나도 최근에 우리는 스타트업 씬에 있었는데 기사식당 하는 <laughs> 진짜 건전한 자영업 친구를 사귀었는데 아, 되게 오히려 인사이트가 다른 측면으로 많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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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근데 그런 친구는 난 정말 운 좋게 만났지만 진짜 사실 만나기가 쉽지가 않잖아.
음, 음.
그리고 그것도 있는 것 같아. 30대가 되면 사람들이 용건이 있지 않으면 안 만나고 싶어 하잖아.
아, 다들 힘들어해.
<laughs> 체력이.
피곤해.
맞아. 그것도 맞는 말이기도 하다.
안정적이냐 뭐 아니냐 이런 거는 사실 나는 잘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우리가 아직은 젊고 조금 더 일을 많이 해야 되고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은 관점들을 습득을 하는 게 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지금 고착화되면은 더 이상 이제 만약에 아무도 나한테 피드백을 주지 않으면 그냥 우리가 옛날에 생각했던 왜 저렇게까지밖에 생각을 못할까 이런 꼰대가 될 수 있다는 정말 진심으로 생각을 해.
음. 아, 맞아. 그럴 수 있겠다.
난 그걸 굉장히 경계를 하기 때문에 좀 계속 말랑말랑하게 만들려면은 나랑 의견이 다른 사람도 계속 만나봐야 되고 사실 너가 말한 것처럼 내가 모르고 있지만 되게 알짜배기로 사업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단 말이야.
음,
그런 사람들은 숨어 있겠지.
맞아.
근데 그런 사람들하고 대화하면 또 내 가치관이 긍정적으로 변할 수도 있단 말이야.
음.
다른 식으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되게 좋은 자극이 되는 것 같아.
외국어 이런 거는 뭐 없어?
음. 사실은 외국어는 진짜 그거는 너무 후회스럽지. 지금도 이런 얘기 하면은 지금이라도 하면 된다.
어, 눈물이 좀 고인 것 같은데.
근데 이런 얘기 많이 듣는데, 근데 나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후회는 하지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 그걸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나는 못했을 것 같아, 돌아가도.
음, 음, 음,
왜냐면 당장 쓰임새가 없는데 미래를 위해서 뭔가 매일매일 꾸준히 투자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근데 나는 그 당시에는 국내에 있는 사업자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영어가 필요 없다는 판단하에 그걸 지워버렸던 것 같아.
어, 어, 음,
근데 지금 시대가 이렇게 빨리 변하고 내수 시장이 이렇게 빨리 사라지고 글로벌 진출의 기회가 이렇게 빨리 일어날 줄 알았으면 영어 공부를 조금이라도 했겠지.
음,
아니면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외국인들하고 같이 교류를 하면서 조금 친해지는 기회라도 나갔을 것 같아.
음,
지금은 좀 뭐랄까 사업적으로 필요하니까 영어 공부를 하는 느낌인데 이렇게 접근하니까 생각보다 너무 속도가 느리다는 생각은 해.
음. 그치. 그리고 나도 이제 이 현업에 있으면서 느끼는 게 영어를 배운 사람들이 트렌드나 이런 거에 진짜 한 1년은 더 빠르더라고.
음. 더 빠르지 않나?
응, 그치.
한 3년 빠를걸? 요즘에 자료를 찾을 때 국내에 있는 자료들은 다 안 보는 것 같아.
아, 맞아.
다 해외에서 있는 거를 가지고 누가 더 빨리 번역하느냐, 누가 더 인사이트 있게 요약해서 전해주느냐, 그거 자체가 하나의 비즈니스가 됐기 때문에 지금 와서 만약에 할 수 있다면 20대가 아니라 7세 때 하지 않아서 후회하는 일들, 초등학교 때 미리 좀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
음, 음, 음. 어.
이 정도로 좀 강조하고 싶은 거긴 하다.
갑자기 재밌는 게 생각나는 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20대 있으시겠지만 30대, 40대, 50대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 이분들이 뭔가 댓글로 30대 때 하지 않아서 후회했던 것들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어.
그치.
궁금하지 않아?
너무 궁금하지.
우리가 이제 30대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나중에 또 영상 찍을 수도 있잖아.
특히 좀 일중독이었던 분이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음.
네. <laughs>